오늘 한 판에 13.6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항상 업데이트는 1판에서 먼저 진행하고 약 한 달 뒤 한 판에 똑같이 업데이트되는 식이었죠. 근데 오늘 업데이트에서 기존에 없던 엄청난 게 추가됐습니다. 계정 연동. 네, 모든 유저들이 그토록 바래왔던 계정 연동이 무려 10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물론 이전부터 원해오긴 했지만 이렇게 뜬금없이 추가될 줄은 몰랐지. 이제 계정 잃어버릴 걱정도 없고 여러 기기에서 플레이가 가능하겠죠? 어림없는 소리. 네, 이 계정 연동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실시간 연동이 아니고 그냥 계정 복구용으로 있는 저장용 연동이랍니다. 쉽게 말해서 그냥 이어하기 코드 2 느낌? 말로만 설명하기엔 이해가 안 갈 수 있으니 빠르게 한국만 깬 계정 하나 만들어서 이걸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구글 연동을 해준 다음 앱 데이터를 지워주고 다시 설치 후 연동 계정으로 데이터 불러오기를 하면, 네, 일단 정상적으로 잘 되는 것 같죠? 근데 한 번 더 해보니 문제가 발생합니다. 네, 90일 쿨 타임이 있습니다. 아마 악용 방지로 이렇게 해둔 것 같은데 그래도 90일은 너무 길지 않나 싶네요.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고 여러 기기에서 계정 연동을 했다가 계정이 복사됐다는 경우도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문제점이 많은 계정 연동 같네요. 정리하자면 계정 연동은 실시간 연동이 아닌 계정 복구용으로 있는 저장용 연동이며 이어하기 코드 저장 없이 게임을 삭제했을 때 구글 연동을 통해 계정을 찾을 수 있지만 90일의 쿨 타임이 있다. 현재 계정 연동 관련 오류가 꽤 보이니 다들 여러 기기에서 계정 연동은 삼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이런 걸 제대로 해줄 포노스가 아니지.